안녕하세요. 매직테이너 하재용입니다. 저는 마술을 이용해서 트렌디한 라이프 스타일을 소개해드리고 있어요. 캠핑하면 트렁크에 한가득 짐을 실어서 떠나는 그런 모습 떠오르시죠? 하지만 저는 오늘 이렇게 두 손 가볍게 맨몸으로 떠나는 캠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캠핑이신지 궁금하시죠? 그럼 저를 따라오세요. 마술 공연을 다닐 때 SRT를 자주 이용했었거든요. 청결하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타야 될 열차는 바로 이 열차입니다. 자, 제가 탑승할 SRT가 여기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짠! 열차가 출발했습니다. 의자에 온기가 채워지지도 않았는데 앉자마자 내리라 그러니까 서운하기도 합니다. 솔로 캠핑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. 바로 먹거리입니다. 먹거리. 라면을 사고 요거 사야겠다. 아, 좋다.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지제역 2번 출구에서 캠핑장을 차가 아니라 걸어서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디요?
3동입니다.
3동? 네. 오늘 제가 예약한 곳이 3동. 짠, 이렇게 따라다라따 따라라라 싹 이렇게 그릴도 세팅해 주시고, 랜턴, 아이스박스. 전기가 있는 게 진짜 좋다. 우와, 대박. 이거 전기장판도 있어요. 소파 같은 체어도 있고요.
아하. 어우, 너무 맛있게 익는다. 너무 편해졌어. 쌈장까지 같이 들어있어. 소세지, 맛살, 파, 소맛파 꼬치. 아, 예쁘다 색깔이. 깻잎 싸기 전에 한번 탁 치면 깻잎 향이 살아나는 거 아시죠?
아, 뭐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?
아, 네?
필요한 거 없으세요?
사장님이 필요합니다. 잠깐만 이쪽으로 와주십시오.
네.
<laughs> 잠깐, 사장님 필요. 손 이렇게 해주십시오. 이렇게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큐브가 보이시나요? 잘 뒤섞여 있죠?
네, 보입니다. 네.
하나, 둘, 풀어주게 되면
와우.
짜잔.
진짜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?
<laughs> 네, 그럼요. 드셔도 됩니다. 드셔보세요.
진짜 초콜릿.
맛있죠? 뻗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세요. 좋습니다. 손을 한번 이렇게 펼쳐보시겠어요? 네. 좋아요. 그리고 콜 좀 잠깐 빼볼게요. 빼보고, 그리고 살살 휘저어보세요. 하늘로 동그랗게. 좀 더 빨리,
오, 와, 오, 와,
좀 더 빨리 신호를 치게 되면 필요하신 물입니다.
오. 아, 진짜 신기해요.
가져가시면 됩니다.
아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가져가시면 됩니다.
아, 네. 이거 물 먹어도 되는 거예요, 근데?
아, 그럼요. 드셔도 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이렇게.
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러면 이렇게 뚜껑에 받쳐 먹는 게 또 맛이지. 캠핑에 고기도 빠지면 안 되고 라면도 빠지면 안 돼요. Oh my god. 너무 좋네요. 진짜. 이래서 불멍 하나 봐요. 진짜 좋아요.
단순하게 먹고 놀고 쉬고 했는데 확실히 맛있었고 편하게 쉬고 확실하게 재밌었습니다. 아, 이 오늘 솔캠의 행복을 진짜 절대 잊지 못할 것 같아요.